안녕하세요. 호연TV 호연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정신없는 갓게임 3 3 정신없는 갓게임 정신없는 갓게임 정신이 없어! 그런데 요즘 샌디를 안 해가지고 다음 화에는 샌디를 찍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나 새로운 친구. 예. 귀엽죠? 하지만 이상한 말을 한답니다. 내가 그래서 얘를 참교육시켜주고 있어요. 왜 나한테 오니? 난 너희 주인이 아니야. 쟤네가 주인이야. 오지마! 여기까지 왔네? 야, 너 때문이잖아. 아니, 내가 왜 내 때문이야? 헤, 나는야. 아, 에비비! 어쨌든 오늘 퀵 매칭을 해야죠. 연구 없다. 잠깐만요. 네, 됐어요. 나는 연구 없다! 연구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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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 없어! 연구 없다고! 아, 삐리리리리. 잠깐만. 오케이. 야! 발사! 아, 여러분들! 저기 있다간 죽겠어요. 어? 예, 빵이야. 역시 <laughs> 아, 쟤 억울하겠다. 이야! 예, 너 혼내고 싶어? 혼내고 싶냐고! 예, 스탑! 저기. 플라스틱 단검 주면 좋겠다. 어? 야! 얘들아! 어? 힘들다? 오케이. 하하하하. 예. 나를 경배하라, 미천한 것들이여. What the fuck? 예. 에이. Yes. 하. 아하하하. 역시 나야. 내가 1등을 하는 방법은 이렇게? 그런데 이게 갓게임인 게 이렇게 막 부서지기도 하고 총도 엄청 많고 종류가 그 다음에 내가 이겼고 그래서 갓게임이다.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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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쪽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가운데가 제일 좋아. 아하하하하하. 또 이겼구만. 또 이겼어. 아, 접착제 있으면 죽죠.
네, 잘 있으세요. 와, 1등 했다. 벌써 끝냈구만. 이네. 8킬. 하, 헤헤헤, 미치는 것들이야. 날 경배를. 이게 갓겜인 이유가 여기서 광고도 나오기 때문이죠. 광고가 나오면 똥겜 갓겜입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베베베. 윙. 어? 개구리다. 와, 매력도가 2000. 아, 얘들아, 나 왜 죽고 있니? 나 왜 죽었니? 아, 내가 이거구나. 얘 왜 죽었어, 쟤? 아이고, 불쌍해랑. 쟤 왜 죽었었지? 아, 개구리 VIP랑 내가 왜? 아! 개구리 VIP랑 왜 내가? 아! 플래시 깜깜이 아까 전에 좋았는데 여기선 안 좋거든요? 오케이. 발사! 아, 나 왜 죽었어? 아, 아무 짓도 안 했는데요? 여기선 fire gun. Fire, fire, fire! 죄송합니다. 어쨌든 fire gun. 유후! 잠깐만. 아, 내가 죽게 생겼어. 내가 쐈는데. 얘들아. 덜썩. 아니. 쟤 뽀뽀하면서 죽었어. 아, 왜 죽은 거지, 쟤? 갑자기 문어가 와가지고. 자, 여기서 밑에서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왜거든요. 왜냐면, 왜요? 왜? 죄송합니다. Waiting, waiting. 나 왜 죽었어? 나 왜 죽었지? What the fuck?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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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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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 짱짱맨. 여기 있어야 돼요. 한 명 죽었나?
너 여기 있어야 돼. 아! 나 왜 죽었지? 한 명은 떠났네. 그런데 나 왜 죽었지? You what the fuck? What? 쟤도 어리석구만. 터져라. 나는 인간이다. 미천한 것들을. What? 야, 접착 악어총! 아, 저거 접착 악어총 맞아도 아파. 슈! 안돼! 내가 쏜 거에 내가 죽었다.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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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우와, 야, 얘가 왜 이래, 얘가. 에. 질식사 아, 어레나 한번 해봐용. 에잇? 에잇? 아, 내가 왜 죽었어? 좀 어이가 없어서. 빵야! 빵야! 그러게 왜 왔니? 우리 집엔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우리 집에 오면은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역시. 오, 나 2등 했겠지? 오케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응? 잠깐만. 예! 하, 미친 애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갑자기 동맹 맺었네? 마지막에? 아야! 아, 짜증나니까. 그러는 게 어딨어. 니 죽일 거야. 안 끝났어? 미친 애들. 날 경배해라! 허, 뭐라는 거야? 돈도 터져라! 시체도 터져라! 시체도 터져라! 야, 니가 나보다 세? 나보다 세냐고. 나보다 세? 허, 역시 나는. 형님 무슨 원한이 있다고. 뭐가 내가 원한이 있는 거야?
예. 하. 개발자한테 내일 안 바꿔줘! 하. 저게 죽은 건가? 시체를 확인해라. 아이고, 다리가 부서진 것 같아. 으악! 나도 죽었네. 잠깐만요. 얘 한 번만 끝내고. 시간권충. <laughs> 둘 다 사망. 뚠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 한정 도전해볼게요. What? What? 여긴가? 왕관을 찾으래요, 왕관. 엄청 허무한 데 있는 거 아니겠지? 이거 미는 거 같거든요, 딱 봐도. 뭐야, 이거. 안 돼! 뭐야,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건 딱 다면 끝난다. 오호, 레이저 미션 임파서블 하는 것 같아. 미션 임파서블. 빰빰 빠밤 빰빰 빠밤 빰빰 빠밤 빰빰 빰 빠밤 빠라밤 빠라밤. 윙 윙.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정말 나를 화내게 만들어. 한 번 부딪혔다고 죽는 게 어딨나, 죽는 게. 에? 아이? 아, 이번엔 다른 맵이거든요? 다른 맵은 괜찮겠지? 아! 어! 이! 아! 오! 어디서 원숭이 소리! 와, 진짜. 야! 동심 파괴인데 이거? 제작자가? 와, 무슨 저 눈사람이? 안 돼! 안 돼! 정말! 아깝다. 또 이래려고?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퀵매칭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gasps> 이런 욕을 하다니. 욕은 나쁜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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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원한이 없는 거예요. 욕은 나쁜 거예요. 욕은 나빠. 응? 그렇게 욕을, 응? 엄청 많이 하고 다니면 어떡합니까? 네? 부모님한테 당연히 혼나야죠. 이렇게. 어머나, 너 지금 욕했니? 허, 엄마 이러지 마세요. 감히 엄마를. <coughs> 엄마한테도 이러면 안 됩니다. 얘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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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야! 아, 이거 아픈 거구나. <coughs> 저기요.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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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es. 이겼네? 내가 1등이야, 얘들아. 너네들이 얼마나 잘한다고 해도 내가 1등이라고. 얘들아, 거기 있으면 안 될 텐데? 폭발이다! 잠깐만, 이거 폭발기 아니야? 폭발이야! 내가 이겼네. 역시 내가 순발력이 빨랐어. 여긴 보스죠? 제가 보스가 돼볼게요. 안 돼! 파란색 보스다! 쏴라! 미안해. 쏴라! 아. 에브이! 이쪽으로? 안 되네. 얘들아, 총싸움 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자기가 총싸움 해버리게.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귀엽다. 얘 너무 귀엽다. 야, 쫌치, 뜸치. What? What? 우리 둘이래? 야, 우리 둘이만 남았어. 타키, 투. 야! 야! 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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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 야, 한 마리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해서 나 말이면 뭘리다! 샤! 샤샤! 깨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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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할로윈? 안 돼! 이쪽에서 빠지면 안 돼. 야, 너 저쪽으로 가. 아니, 저쪽으로 가라고. 잘 됐네, 잘 됐어. 그건 버그야! 너 지금 뭐하니? 승!
아, 여기는 그냥 막 쏴야죠. 야! 야! 아! 슈! What? What? 자, 이번엔 네가 보스 해봐. 난 이제 보스 질렸어. 어? 야, 얘 나갔네 보네. 잠깐만요. 그렇다면? 아니네! 예! 예! 보스! 보스. 표시가 나. 보스. 표시가 나. 역시 내가 승리해버렸다! 네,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정신원을 게임을 또 찍어봤는데요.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해보시면 댓글창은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 욕은 나쁜 겁니다.